안녕하세요. 하우스컨설팅 공인중개사 하은영입니다. 이번 시간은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한 미분양 복복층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복복층이다 보니까 세 개 층을 다 사용하는 집인데 이미 할인이 한 번 더 된 상태에서 거기서 또 3천만 원을 내린 집이 되겠습니다. 분양을 하다 보면 각 현장마다 신기하게도 해약이 된 집이거나 될 듯 말 듯 하다가 안 되는 그런 집들이 생기는데 결국 시간이 조금 지나다 보면 그런 집들이 미분양으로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결국 가격도 내리게 되고 그래도 안 팔리고 더 시간이 지나면 원가에 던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집을 구매하시는 분이라면 오히려 이런 미분양이 더 기회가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할 이 현장은 분양 초기에 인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분양 속도도 아주 빠른 편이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해약이 여러 번 되다 보니까 시간도 지나게 되고 부동산 경기도 나빠지고 정부 규제 때문에 대출 문제도 있고 이렇게 아픈 손가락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할인된 분양가는 4억이 조금 안 되는 가격이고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일 경우에 한 5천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정원 테라스 있는 3억 중반에 1층도 남은 집이 있으니까 시청하시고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의 다른 미분양 물건과 함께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요. 자, 오늘 제 옆에 서 계신 분이 저희 사무실 막내 예쁜 실장입니다. 일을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오늘부터 저희 채널에 합류해서 함께 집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인데요. 지금 단지가 굉장히 크고 좋죠?
넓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동은 어디죠?
저 끝동에 저 3층입니다.
아, 그리고 주차는?
여기 주차는 외부 주차도 가능하고요. 필로티 주차도 가능해서 1대1 이상으로 주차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저는 이 빌라도 이렇게 필로티 주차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물건 막 비 오는 날 필로티 없으면 비 맞고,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가볼까요? <laughs>
<laughs> 같이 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laughs> 자, 현관인데요.
여기는 입구부터 좀 뭔가 달라요.
정말.
천장이 진짜 인테리어에 신경 쓴 빌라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한참 인기가 엄청 많았다고 하더니 정말 확실히 다르기는 하네요.
네. 1층 천장도 너무 고급스럽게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조명도 너무 예쁘고.
엘리베이터는 오티스 제품으로 해서 12인승이네요.
언니 이제 여기가 3층 내부에 들어온 거죠? 네. 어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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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개인적으로 일단 가장 수납장, 신발장 너무 마음에 들어. 나는 수납장 작은 거 정말 싫거든.
그렇지. 맞아. 4인 가구만 돼도 요즘은 신발도 많고 우산도 꽂아야 되고 작은데 여기는 통이 하나, 둘, 셋, 넷, 다 6개나 있어.
오, 맞아. 34평 아파트도 솔직히 신발장 좀 작거든?
없지. 이렇게까지는 안 넘지.
그래서 나 이 부분 정말 마음에 들고, 또 여기 신발장 여기 아래 보니까 타일도 줄눈 벌써 이미 돼 있으니까 요건 또 그치?
아, 그러네. 그러네. 별도로 돈 들 일도 없겠네. 처음 입주하면 이거 하는 거 돈 많이 들거든.
<laughs> 맞아.
맞아.
그리고
언니 여기 왼쪽에 화장실 바로 있는데? 어,
아, 여기 복도 아니 계단 공간 밑에 이거 활용해서 화장실을 만들었나 보다.
어, 음. 잘 만들어놨네. 게스트 이용하라고.
어차피 여긴 방이 없으니까 샤워기 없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
음, 음, 음. 음, 음.
근데 중문이 없다.
아, 그게 조금 아쉽네.
그치만 나는 중문을 어떻게 달 수가 없을 것 같아.
음,
근데 신발장이 넓으니까 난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음.
자, 들어오자마자 와, 진짜 거실도 굉장히 넓은데?
넓은데, 언니? 뻥뷰, 뻥뷰.
굉장히 넓어.
너무 좋다.
자, 여기 거실 여기다가 수납장을 이렇게 해놨네.
와, 수납장 너무 잘 해놨는데, 언니?
근데 여기 시공한 지 조금 한 1, 2년 된 것 같은데, 와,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오와 열이 지금 딱 맞아갖고 지금,
음, 진짜 어디 내려앉거나 삐뚤어진 곳이 없다, 언니.
그러네.
딱 일자로 너무 잘 맞는다.
시공을 아주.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요 실리콘도 마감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네.
그러네, 진짜.
확실히 잘 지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매립 콘센트도 있고, 여기 선반에다가 예쁘게 소품 같은 거, 화분 같은, 나는 화분을 좋아하니까 그런 거 올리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음. 어. 음.
너무, 그치.
다육이 같은 거 놔도 좋을 것 같고, 애 있는 집에서는 책장으로 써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여기가 지금 거실이 넓으니까 소파 같은 걸 여기다 놓고 공간 분리해서 사용해도 될 것 같고, 뒤쪽으로 딱 붙여서 넓게 써도 될 것 같고.
근데 청라 옛날에 한참 입주할 때 보면 그렇게 많이 쓰더라고.
음.
지금 방금 너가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많이 쓰더라고.
맞아, 맞아.
자, 와, 거실 창도 엄청 큰데?
와, 너무 넓은데? 너무 넓은데? 여기가 지금, LX 제품이네.
그러네. 아, 등급도 굉장히 높은 제품을 썼네.
아, 단열도 너무 잘 되겠는데? 걱정 없겠는데? 음, 음, 음.
딱 문을 닫으니까 지금 직각이 딱 맞아갖고,
요즘 하자 나오는 집들이 언니 뭔지 알지?
그치.
이게 안 맞아서 밀리잖아.
그치.
여기는 시공이 엄청 잘 됐네.
그리고 딱 닫으니까 역시 흔들림도 없고 시공 잘했네.
음, 음. 소음이 하나도 안 들려. 지금.
<laughs> 그리고 에어컨도 그냥 시스템 매립 에어컨 아니야.
어, 어. 그러면 뭐 다른가?
그냥 보면 알지 않나? 무풍.
무풍. 무풍인데 시스템 에어컨이구나.
그래서 그 부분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아, 송전탑이 근데 앞에 있어서 조금 아쉽지.
음. 음,
근데 나도 처음에 들어오기 전에 그 생각을 했어. 아, 송전탑이 있어서 안 팔리는구나. 워낙 여기 인테리어 잘 돼 있다라는 소문은 많이 들었는데, 아, 송전탑 때문에 그러는구나 딱 했는데 내부를 딱 들어오니까 그 마음이 그냥 싹 없어지는 거 있지.
음, 음. 그렇지.
송전탑 있어도 나 같으면 살 것 같아.
맞아.
자, 그리고 지금 콘센트도 지금 이렇게 아래 돼 있는데 다른 데는 다 보통 보면 2구 돼 있거든.
여기는 4구로 돼 있네.
여기는 이렇게 4구로 되어 있고.
오, 스위치도 왜 이렇게 많아?
이쁘지? 예쁘지?
너무 예쁜데?
그치? 그러니까.
이게 조명을 다 하나하나 다 분리해놨나 봐.
근데 지금 벽 시트지랑도 굉장히 잘 맞아.
진짜. 색깔이 너무 잘 어울려.
이거 시트지 어떤 거 같아?
너무 예뻐, 언니. 나는 이런 색깔을 너무 좋아해.
나도.
차분해가지고 딱 들어왔을 때 집에 오면 뭔가 딱 이렇게 차분하게 해주는 느낌?
나도. 아, 그래?
음.
나는 좀 차가운데 좀 도시적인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너무 잘 맞는 것 같고, 레일도 조명.
음. 음. 조명 여기는 좀 독특하다, 언니.
그 마그네틱 조명인데, 요거 조명을 뗐다 붙였다 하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딱딱 갖다 넣을 수 있어.
어, 마그네틱 조명? 음. 아, 진짜.
그래서 굉장히 예쁜 것 같아. 그래서 거실, 잘 해놨네. 그리고 여기 옆에는 보면 지금 테라스 있다?
음. 음. 어, 여기 너무 좋은데, 언니?
좋아?
어.
그리고 앞에도 좋지.
어, 너무 좋은데? 앞에도 뻥 뷰네, 여기도.
그러니까 여기서 뭐 티타임 같은 거 해도 좋고 그냥 간단하게.
그럼.
근데 여기는 그냥 창고 같은 거 좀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위에 또 테라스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
여기서 뭐 하고 싶어?
나, 여기, 김장?
응. 어.
요즘 김장철이잖아, 언니. 요즘 아파트가 다 알지? 확장이 돼가지고 베란다가 없어.
알아, 알아. 알아, 알아.
그래서 김장하려면 화장실에 가서 그 좁은 데서 배추 절이고 거실에 와가지고 돗자리 펴놓고 하고 하는데 여기는 여기서 저 배추 절이고 김장하고 수도꼭지 있으니까 청소 한 번에 쭉 하고 너무 좋지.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언니, 어른들은 여기에 음식 말리는 거 이런 거 있잖아.
응.
그런 너무 좋아하시지.
그치.
어, 주부들은
여기는 복복층이니까 뭐 어머님, 부모님 모시고 살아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
어, 맞아. 그러겠네.
여기도 에어컨이 있어.
어, 그러네.
주방에도, 거실에도 있는데 여기도 무풍 에어컨이 매립이 되어 있네.
오. 되게 사소한 것도 신경을 많이 썼네.
굉장히 좋네.
음.
자, 여기 주방인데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동선 활용이 좋게끔 이렇게 해서 시공을 했네. 자, 여기 개수대. 와, 되게 깊고.
어, 난 이렇게 싱크볼 너무 넓은 집에 살고 싶어.
그치.
음.
우리 여자들은 그렇잖아. 어?
음.
이게 또 주방이 또 여자의 로망인데, 자, 여기 장점이 뭐게? 아일랜드 식탁.
이거?
아니, 이거 세라믹 상판이야.
아, 진짜?
굉장히 비싼. 남들은 세라믹 못 쓰잖아.
너무 비싸지.
인조대리석 쓰고, 그치. 근데 여기는 상판도 세라믹 상판을 사용하셨고, 나는 솔직히 아일랜드 식탁 항상 설명하면서 아, 이거 설거지 개수대 아일랜드 식탁이 있으면 이런 거 밥그릇 같은 거 어디다 놓을까 막 이런 생각 했는데, 그치, 지저분한데.
음. 음. 다 위에 올려놓지. 다 위에 올려놓지.
근데 여기는 이렇게 매립으로 돼 있어서 이게 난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너무 깨끗하겠다.
그치?
그러네. 어. 수저 같은 거나 도마 같은 거.
그리고 여기 지금 3구 전기 쿡탑, 여기 기본 옵션. 아래 지금 식기세척기야, 이거. 이거 또 여기 광파.
어.
요거 기본 옵션.
다 옵션.
근데 냉장고는 없어. 요거는 이제 준비하셔서.
음. 어? 언니 저거 뭐야?
아, 이거 매립 콘센트인데 여기는 매립 콘센트도 이렇게 좀 독특하다.
어. 응.
다른 데하고 다르게 예쁘지?
아, 예쁘게 했네.
이것도 좋고 여기 환기창 또 되어 있고 수납도 굉장히 많잖아.
또 잘 돼 있고.
보면 지금 위 아래 지금 여기 아일랜드 식탁도 앞이랑 지금 뒤에 수납이야?
음. 아, 언니 여기도 다 수납장인데? 엄청 넓네.
그러니까 수납도 굉장히 많고 지금 여기 지금 인선이 앞으로도 지금 수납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고 또 아일랜드 식탁 여기 뭐 좀 부족하다 싶으면 그 앞쪽에다가 또 식탁 같은 거 두고 다이닝 공간으로.
진짜 너무 잘 돼 있네. 수납이 부족하긴 아, 여기 공간이 너무 넓어서 6인용 식탁을 놔도 동선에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아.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 그치?
어차피 3층은 방이 없으니까 뭐 다이닝 공간으로 예쁘게 꾸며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
음,
아, 여기.
음.
이게 뭐냐면 위에 수납 있잖아.
그게 뭐야? 아,
그래서 요게 이제 많이 하다 보면 이게 처져. 그래서 보통 보면 없는 데가 많은데 지금 이 현장은 이 보강대를 댔네.
음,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요 점도 굉장히 좋네.
음.
그리고 나는 이 문도 너무 좋아.
이게 뭐야?
아, 매립돼 있는데 문이 없는 줄 알았어.
오, 다용도실이야?
근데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네.
진짜 넓다.
다용도실도 진짜 넓고 이게 위에 분말 소화기야.
음, 와.
이게 뭔가 좀 온도가 높아지거나 뭔가 좀 하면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
화재 위험을 대비해서. 다 탄성 시공 다 돼 있나 보다, 이것도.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되게 좋다.
벽도 그렇고. 수전 봐봐, 언니. 되게 독특하다, 여기는 수전도.
그러니까 수전도 독특하네 여기는.
음,
아, 좋다. 자, 그리고 이런 건 누가 다 해준다고 이사나?
이사님?
이사님. 이제 앞으로 집 할 때 항상 이런 부분은 다 우리 이사님이 해주실 거다라고 얘기하면 돼.
<laughs> 어, 어. 아, 알겠어, 언니.
알았지?
어, 너무 좋은데? 어, 언니, 보조 주방.
왜 우리 집에서 막 음식 끓이고 하면 옷에 냄새 배잖아.
음, 너무 좋지.
난 이 공간 그래서 너무 좋아. 여기다가 그냥 뭐 휴대용이라도 놓고 여기서 문 열어놓고 음식하면, 아, 그치, 그치.
콘서트가 여기 설치해야 되네. 아, 난 생선 구울 때가 제일 싫어, 언니. 진짜.
집에서 요즘 그래서 생선 많이 안 먹잖아.
냄새가 난 주방 보조 너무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나 그래서 이 공간 너무 좋고 조명도 예쁘다.
음. 아, 확실히 넓고 좋네.
주방 조명도 예쁘고. 자, 위로 한번 올라가 볼래?
그러자고요.
언니 여기는 계단이 높지가 않네. 그치?
그래서 뭐 애들이나 어르신들도 올라올 때 불편하진 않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아, 손잡이가 없다.
근데 뭐 이거 얼마 안 하니까.
아,
그치? 요거는 계약하시면 건축주 사장님이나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응.
자, 올라오자마자 화장실이 있네.
네. 아,
여기는 아래보다는 화장실 공간이 굉장히 넓다.
넓다. 넓다.
아, 나 마음에 들어, 여기도.
여기 진짜 넓다. 어머, 언니, 욕실도, 욕조도 있어. 어, 1인 욕조인가 봐.
난 오히려 이렇게 또 거리가 있으니까 난 좋을 것 같아.
너무 좋다. 그러네.
여기서 샤워해도 여기 물이 안 튀니까 좀 약간 분리해서, 그치?
그렇지, 그렇지. 맞아.
자, 그리고,
언니, 여기는 우드톤이야. 또 오른쪽은 책상이, 그치?
그러네. 그래도 그레이하고 잘 맞는데?
너무 다 그레이면 또 이상할 수도 있거든?
여기는 이게 있는지 잘 봐야 돼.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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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팬트리 엄청, 오, 좋다.
아, 오자마자 딱 팬트리를 오른쪽에 잘해놨네.
오, 팬트리가 넓게 돼 있고, 지금 이 공간 그냥 조그맣게 그냥 거실 겸 뭐 다이닝 공간 뭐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 작은 방이 하나 있네.
음, 음. 오른쪽에 오면 방이 보이고 시스템 에어컨, 언니가 말한 무풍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네, 역시 무풍. 무풍. 방은 크기는 그냥 침대, 뭐 화장대, 뭐 옷장 정도 들어갈 정도 될 것 같아.
음.
자, 그리고 여기 방 하나 또 있는데 2층은 방이 3개다.
아, 음, 음, 음.
이 방도 그냥 3종 세트는 딱 들어갈 것 같아. 그치? 에어컨 역시 있고.
있고. 여기가 안방인가 본데, 언니?
아, 그러니까 여기가 그냥 부부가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
음. 언니, 팬트리. 드레스룸, 드레스룸.
드레스룸.
응.
아니, 순간 좀 화이트 톤이어서 나는 좀 순간 좀 이거보다 좀 더 넓게 느껴졌는데, 넓긴 넓은데, 오, 깨끗하다.
어. 음. 숨겨진 공간 같다, 숨겨진 공간.
그리고 또 있어.
아, 거기 또 뭐 있어? 어머, 얘는 문들이 다 색깔이 다 이렇게 맞춰져 있어가지고 톤이 찾아야지.
순간 공간을 잘 찾아야 돼.
너무 많이 숨겨져 있는데?
그리고 여기 좀 좁다 싶으면 나는 개인적으로 화장대는 밖으로 빼고 여기다가 하나 더 짜도 될 것 같아.
응, 응,
그리고 환기창이 있는데 좀 앞에 건물이 있어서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냥 커튼 내리고 쓰면 될 것 같아.
그래도 되겠다. 응. 근데 그렇게 동간 거리가 좁진 않은 것 같은데, 내가 느끼기에는.
이제 옆에서 이제 좀 보일까 봐.
음, 음, 맞아.
그래서 그냥 커튼 그냥 살짝 내리고 써야지.
음.
이거 안방 부부 욕실인가 보다. 근데
오, 타일 봐.
난 정말 개인적으로 이런 느낌 되게 좋아해.
웬일이야.
우드 약간 느낌 타일인데,
음. 언니, 여기 아까 거실이 우드톤이었잖아. 또 이런 인테리어까지 신경을 썼나 보네.
그러니까 아, 이거 너무 너무 마음에 든다. 나 개인적으로 여기도 그렇고 너무 마음에 들어.
음, 그러네.
잘 해놨어. 자, 위에 3층 한번 올라가 볼까?
3층.
언니 여기 조명도 되게 예쁘다.
그러니까.
필름지가 여기도 다 방염 필름지로 시공이 됐네.
아까는 몰랐는데, 진짜 붙어있네, 방염이라고.
그치, 다. 여기 화장실 또 있어, 언니.
아,
화장실이 여기 그럼 총 4개인가 보네.
층마다 다 있나 보네.
그럼 방 4개, 화장실 4개?
4개.
그럼 1인 1방 1 화장실이야?
그렇지. 1인에 하나씩 쓰면 되겠네, 화장실도.
<laughs> 너무 깨끗하다, 여기 화장실도.
그리고 또 이렇게,
이거 주방 꼭 필요하다. 왠지 알아, 언니? 오른쪽에 테라스.
아, 그렇지. 또 아래서부터 갖고 나오기 뭐하니까.
봐라. 그럼.
아, 그러네. 자, 일단 테라스 가기 전에 방을 먼저 보자.
그럽시다. 이거 뭐야?
어머.
어머, 뭐야?
아니, 여기 진짜 넓다. 저 방 쪽에도 이게 있나 봐.
응.
근데 방 쪽까지 쭉 연결이 되나 봐.
연결이 돼 있구나.
엄청 넓어. 이거는 이사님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미로 같아요. <laughs> 진짜. 인서트로 안 될 것 같아요. 엄청 넓어갖고.
어, 넓다, 넓기는.
네네네.
저 끝까지 돼 있구나.
이런 공간 애들이 엄청 좋아하잖아.
너무 좋아하지.
진짜.
숨바꼭질 하나?
여기, 맞아, 맞아.
애들 안 나올걸? 안에서?
아, 나도.
여기도 문이 있고, 문이 총, 세 곳에 설치가 돼 있네.
응. 그러니까 아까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연결이 된 거고, 지금 여기도 무풍 에어컨 되어 있고 환기창도 되어 있고, 여기 조그만 여기 수납도 또 되어 있다.
쭉 이어진 거. 에어컨이 또 있고. 어머! 그러네.
방은 또 화이트로 깨끗하게 해놨네. 자, 오늘 또 역시 테라스 어때?
오, 두구두구두구 테라스. 와, 언니. view가 너무 좋은데?
너무 좋지?
뻥view, 뻥view, 그냥.
그치? 아, 나 진짜 뻥 뚫리지?
속이 뻥 뚫려. 응, 응.
정말 밤에는 더 예쁠 것 같지 않아? 이게 분위기 조명 막 이렇게 있고.
너무 좋다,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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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아까 딱 들어왔을 때 이거 송전탑 때문에 걱정 많이 했잖아. 그런데 3억 후반대 테라스 복복층이야. 그리고 이런 진짜 자재도 진짜 고퀄리티 있는 자재를 써서 나는 생각했던 것보다 들어와니까 너무 좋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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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 그러니까 이 집을 보기 전에 송전탑 때문에 거부감이 생길 수 있지만 막상 와서 보니까 이건 송전탑은 생각이 안 나. 그냥 이 집의 장점이 너무 보이는 거지.
그렇지. 정말 역시.
봐. 화장실 4개, 방 4개, 지금 이 테라스에 언니가 말한 대로 자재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지금 여기도 보면 그냥 여기는 대충 할 수도 있는데 여기 단열. 지금 여기 봐봐, 벽 여기.
그래서 이렇게 두껍게 해놓은 거야? 단열 때문에?
단열도 잘 되어 있고, 그래서 겨울에 아무래도 좀 덜 춥겠지. 그리고 여기 검은 부분 이거 실리콘이거든. 여기서부터 쭉 보면 실리콘 굉장히 잘 돼 있어. 그러니까 아주 이런 부분도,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아, 나올 때 비 맞지 말라고 설치해 놓은 건가 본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정말
다 그럼 언니 하는 사람은 이거 다 일일이 하나 하나 신경을 쓰고 한 거잖아.
그치, 그치.
이것도 다
맞아, 맞아. 이것도 진짜 어떤 데 가면 이렇게 <laughs> 해갖고 정말 빗물이 이 틈으로 다 들어가게끔 정말 그렇지, 그렇지.
그러네. 경사돼서 다 물이 밑으로 빠지겠네.
그리고
아, 이거 데크 물 잘 빠지는 데크 아니야, 이거?
맞아, 맞아. 이것도 합성 데크로 해갖고, 좋은 제품을 사용을 하셨네.
아. 여기서 진짜 바베큐 먹으면 너무 좋겠다. 난 이 집 이런 데크 로망이야, 언니.
그치. 그치. 나는 맨날 촬영할 때마다 사고 싶어.
아, 나도!
<laughs>
나 맨날 이런 집 보고 있는데.
그리고 수도 지금 여기 되어 있고, 이렇게 조명도 되어 있고, 전기도 저쪽에 있어. 콘센트 있지.
아, 그러네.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 다 하나하나 진짜, 잘,
활용성 있겠어, 언니. 내가 사용하고 싶은 대로 다 꾸며서 할 수 있을 정도로 전기도 있고 수도도 있고 너무 좋다.